달구벌의 포교요람, 동대사가 창립 6돌을 맞았습니다. 대구 동대사는 4월 10일 지관전에서 창립 6주년 기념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법회에는 총무원장 춘광스님, 대구 대성사 주지 화산스님, 울산 정광사 주지 용문스님, 이진훈 수성구청장, 새누리당 조원진 국회의원, 정순천 대구시의원 등 사부대중 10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청정하면 연화계.
오늘은 참으로 아름답고 좋은 날입니다.
총무원장 춘광스님은 법문을 통해 삼라만상이 인연을 따라 일어나고 사라진다.
기념법회에 우리 불자
어떤 인연을 짓고 살아가느냐는 본인의 몫이다.
지혜롭지 못하다 보니
온 마음을 다해 자비롭고 지혜로운 마음으로 하심하며 살아가면 내 주변이 그대로 극락세계라며 마음 안에는 온 우주가 들어있다.
무연무구 수행신상이라 내가 열심히 마음을 갖고
그러니 바깥에서 찾지 말고 내 마음 안에서 찾아야 한다.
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을 일심으로 칭명하면 나의 우주가 맑고 청정해진다.
먹고 내가 노예가 된다면 행죽 동육 법생도 신멸죽
이 우주의 주인은 나 자신임을 명심하고 맑고 밝은 행으로 이 세상 구석구석을 아름답게 만들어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오늘과 같이 미소와 아름다움과 앞으로 동대사가 어느 도량보다도 더 장엄되고 그 대도량이 될 수 있게끔 우리 불자 여러분께서 한마음 한뜻으로 대원력심을 갖고 열심히 정진해 주시고 주지스님 잘 모시고 기도 많이 하시고 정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동대사 주지 도산스님은 부처님의 가피와 불자들의 불심이 모여 동대사가 창립 6주년을 맞이하게 됐다며 앞으로 동대사가 대구 시민의 복전이 될 수 있도록 부처님 도량을 잘 가꿔 나가겠으니 불자 여러분들도 애국, 대중, 생활불교를 실천하고 지켜나가기 위해 노력하기 바란다고 인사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창립 법회를 맞이해서 이 동대사가 대구 시민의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고 동대사 신도님들,
대성사 주지 화산스님은 지금은 기도하기에 너무 좋은 때다.
대성사 신도님들, 대성사 신도님들은 아시겠지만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해서 부처님을 닮아가는 참불자로 거듭나자며 창립법회에 동참한 인연공덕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하길 바란다고 축사를 했습니다.
내가 오늘 보고 있으려고 그런 불자가 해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이 뜻깊은 창립일 기념법회에 참석하여 주신
동대사 임흥호 신도회장은 창립 6주년 기념법회를 봉행하게 돼 기쁘다.
참으로.
이 도량이 대구 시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큰 도량으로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다고 개회사를 했습니다.